Trust me.
왜 안 한 적이야? 왜 안 한 적이야? 왜 안 한 적이야?
<laughs> 뭐라고 뭐라고? 어쨌든 좀 소름 돋아. 나보다 한국말 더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이 타이밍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laughs>
<laughs> 치마 힘들어. 너무 웃어서 울게 됐어.
걸으면서도 좀
많은 그런 게 있어. 좀 이쁘고 봐봐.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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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찍으면 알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아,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자, 아, 더러워 더러워.
아, 더러워.
손 여기가 아까 그 왔던 젊음의 거리.
아,
동막의 젊음의 거리. 젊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젊음의 거리. 근데 혼자 젊음의 거리.
우리 우와. 진짜 귀여워.
어디서 시바 나왔다.
씨발. 아, 씨발 너무 귀여워.
시바 보쿠보쿠에.
아, 씨발 너무 귀여워.
시바 보쿠보쿠에. 시바 보쿠보쿠에. 오,
오.
아트 스파. <laughs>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여기 골목이, 그치?
어, 이뻐.
청소년 벽화 클럽.
헤링 스타일.
어디 어디 어디?
내 타투랑 같은 스타일이야.
오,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어, 케이스 헤링.
오, 뭐라고 뭐라고?
케이스 헤링.
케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짝. 오케이 오케이. 오, 대박.
어떻게?
아, 대박 대박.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줄게.
사진?
응.
오케이.
저기는 더우니까 여기 그늘에서 기다렸다 가자.
오케이.
여기 완전 이뻐.
어, 이쁘지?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완전 이뻐.
뭐? 나?
어. 저기 서면 내가 사진 찍어줄게.
오케이.
내가 사진 찍어야겠다. 아, 진짜 사진 진짜 잘 찍힌다.
사기.
사기? 우리는 젊다.
어, 이거 진짜 그거야. We are young.
어. 이게 엄청 대박이지?
아, 이뻐.
햇빛이 자체 모자이크를 해주는데 저기 입술에?
어.
그치? 이게 노부 벽화인데 2013년 8월에 처음 완성됐구나.
음.
야야.
We are young.
뭔가 한국스럽지?
어, 그치.
어. 진짜 이쁘다. 이런 데는 진짜 골목 골목이 이뻐.
골목 골목이.
골목, 골목, 골목.
골목,
여기 골목, 저기 골목.
골목, 어,
모든 골목이 이뻐.
골목, 골목, 이뻐.
어디였지? 날 믿어봐, 날 믿어봐. 내가 알아. 나 분장실 알아. 나 분장실. <laughs> 아니야, 날 믿어, 날 믿어.
잊어버렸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잊어버렸잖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 거야.
아, 왜 아는 적이야?
어쨌든 좀 소름 돋아. 나보다 한국말 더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이 타이밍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laughs>
아, 너무 웃어서 울게 됐어.
조그만한 그 깎여진 나무가 있네, 맞지?
아, fake.
저. 여기 괜찮다. 어때?
오케이.
여기?
응.
Go? 오케이, go. 들어가세요.
어, 오케이.
저 어르신 그런데 구두하기 힘드시 신발을? 오케이.
어, 딱.
딱이야.
<laughs>
그치?
잘 어울리지.
아, V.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나는 내가
오케이. 가자.
힘들어. <laughs> 치마, 치마 힘들어.
남자 되고 싶어?
어, 이거, 어.
치마 힘들어? 와. 야, 여긴 사진 찍어야겠다.
어.
잠깐만, 사진 찍어줄게. 잘 나올 것 같아. 일로 와봐.
여기 사진 찍어야 돼.
맨 처음 오게 된 계기, 이유. 한국에 난 이렇게 해서 오게 됐다. 이유.
영화 좋아하게 되고 그 한국 영화 보면서 한국 문화도 알게 되고 한국어도 너무 좋아해서 공부 계속 공부하고 부모님한테 매일 부모님한테 한국에 가고 싶다! 그런 말 해서 뭐 한국에 가게 됐어. 매일매일.
한번 찍어볼게. 자, 오기 전에 찍을게 빨리.
스테판 빨리.
하나, 둘, 셋.
아우, 모델처럼.
예, 모델. 프렌치 모델.
요.
가져가라고 하시는데?
네.
퍼포먼스 아트 하는 거예요?
어이, 하나?
네, 하세요. 네.
하나?
이거,
마음에 드는 거 가져요.
아, 뭐라고 적혀있어?
태그맨이에요.
태그는
태그맨. 오, 좀 거칠거칠하다.
응, 어.
마, 우리 친구 아이가? 에이. <laughs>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배 안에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중에 똥 될 거야, 똥 될 거야, 똥 될 거야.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제 마무리로 이제 집에 가고 마무리 영상은 집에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 오늘 루미니 우리 동생과 중심부를 많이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루가 저랑 찍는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